수요 예배 드리고 집에 가는 중. 사실 설교 말씀을 듣는데 너무 꾸벅꾸벅해서 정말 죄송했습니다. 다 영어로 해주셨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40분 정도 걸어서 왔더니 너무 피곤해서 <laughs> 최대한 눈을 뜨려고 그랬는데 참. 주일 예배 때는 꼭 깨어있을 수 있도록 커피를 마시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부은 것 같지? 근데 원래 수요 예배가 수요 예배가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기도를 그냥 각자 따로따로 원래 기도회를 하는 줄 알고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이제 한 분이 소리를 내서 기도를 하시면 그 기도를 다 같이 듣고 그 기도 제목대로 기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목사님이 그 기도에 약간 축복 기도를 해주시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그게 약간 제가 예전에 그 천주교에서 하는 떼제? 아, 천주교가 맞나? 어쨌든 예수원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 가서 하는 피정에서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방식이 약간 달라서 신기했고 여기는 교회인데 그런 방식으로 하는구나 이랬고요. 특히 좀 좋았던 거는 찬양이 다는 아닌데 많이 아는 곡이 나와서 그러니까 막 힐송, 그걸 힐송이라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국어로 아는 찬양을 영어로 많이 불렀어요. 예를 들면은 약할 때 강함 대신에 그 찬양도 있었고, 그리고 여기가 갈보리 교회다 보니까 그런 찬양도 있었어요. 일단 집에 가보겠습니다. 주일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.